아, <laughs> 예, 처음 저에게는 믿음이란 게 없었습니다. 하나님이란 존재에 대해서는 인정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거나 내가 주님에 대해서 공부를 하거나 성경을 읽어야 하는 이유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나는 영국에서 중학교와 고등학교 1학년을 다니고 있을 당시 영국에 있는 한인 교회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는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그 누구보다도 신앙심이 깊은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영국을 떠나고 한국에 돌아왔을 때 당시 저는 교회에서 점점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뉴스에 나오는 한국에서의 사건 사고들과 가끔 어느 목사님들이 헌금을 훔치고 달아났다는 소식을 듣고 나는 교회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많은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한 번은 친구 따라서 교회를 가게 됐는데 그 교회에서는 주일 예배에 오는 청소년들에게 문화상품권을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모습을 보고 혼자 고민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정말로 믿어서 가는 건가? 아니면 어떻게 해서든 돈을 받고 싶어서 가는 건가? 그 예배에서 다른 학생들은 각자 자기 핸드폰을 꺼내서 게임을 하고 있었고 목사님 앞에서 설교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수다를 떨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은 나에게 너무나도 불쾌했었고 그 계기로 나는 기독교라는 집단에서 완전히 나와버리게 됐습니다. 그러고 3년이란 시간이 흐른 뒤 나는 미국이라는 나라에 처음으로 오게 됐고 처음으로 부모님 곁에서 독립을 하였고 20살이라는 들뜬 마음으로 보스턴 University에 오게 되었습니다. 나는 BU에 가게 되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데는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더 좋은, 더 순위가 높은 학교에 가게 될 줄 알았는데 그러나 현실은 BU를 갔어야 했었고 BU가 party school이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걱정은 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제 룸메이트는 한국인이었고 다른 한국 신입생들이랑 같이 처음으로 모였을 때 모두는 술자리를 찾고 있었고 BU의 한국 선배들도 매일 술자리나 파티를 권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내가 BU에 와서 정말 열심히 해서 편입을 가야겠다는 생각에 그런 자리들을 최대한 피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리고 나는 조금씩 학업 중심적으로 생활하여 다른 신입생들을 찾기 위해 여러 사람들을 찾아다녔었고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어느 딱 한 명의 절친이라는 존재 없이 여러 명을 만나고 밥을 같이 먹고 다시 조용히 제 방에 가서 제 할 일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나는 내가 정말로 외로웠다는 감정을 묵묵히 누르고 있었고 그저 조용히 생활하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온누리로 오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을까? 나는 언제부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깨달았을까? 그 정확한 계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새 나는 내 외로움을 이기지 못하고 오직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온누리 교회를 나오게 되었고 순이라는 모임을 통해서 저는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들을 그리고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나의 학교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과 어울리고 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나의 생활 패턴은 금요 예배, 주일 예배, 그리고 학교 기도 모임 등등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매번 예배를 통해서 좋은 말씀을 듣고 절실한 기도를 드리고 모임에서 내 힘들었던 점들과 기도 제목을 얘기하게 되면서 저는 교회 사람들한테 너무나도 따뜻한 조언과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 모습들을 보고 나는 다시 교회라는 곳이 얼마나 따뜻하고 내 자신이 얼마나 축복받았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적응하는데 힘들었던 당시에 이렇게도 많은 사람들이 나의 진실한 마음을 들여다봐주고 나의 고민거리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모습을 보고 나는 눈물을 하염없이 흘렸습니다. 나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에서 나오게 되었지만 다시 사람들을 통해서 나는 교회로 다시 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나는 보스턴에 온 지 3개월 후의 나의 모습은 어떤가? 나는 금요 예배를 처음 갔을 당시 불을 끄고 기도를 드릴 때 조금 무서웠습니다. 아직까지 사람들이 방언이 터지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게 너무나도 받아들이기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셨다는 생각에 저도 모르게 기도를 드리는 순간 눈물을 하염없이 흐르게 되었습니다. 나는 왜 20년 동안 이 사랑과 희생을 무시하고 살아왔을까? 과연 나는 누군가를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내가 떠났는데도 왜 나를 다시 사랑으로 받아들였을까? 나는 정말 그때 내 자신을 뇌우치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왜 큐티를 하는지, 우리가 왜 예배를 나오고, 우리가 왜 기도를 하는지. 내가 세례를 신청한 이유도 지금의 제 현 마음가짐 때문이다. 저는 3개월이라는 정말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것을 느꼈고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매일 기도를 하고 큐티도 매일 하려고 노력을 하며 예배와 기도 모임은 절대 안 빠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모든 Christian belief들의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받은 주님과 하나님의 사랑을 보답하기 위해서 내가 받은 이 은혜와 축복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품속에서 살고 나처럼 안 믿었던 사람들을 구원해주기 위해서 저는 정말 진정한 크리스천이 되기 위해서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앞으로 나는 많은 시험에 들 것이고 여러 유혹들을 뿌리쳐야 할 것이고 그리고 힘든 관문들을 많이 넘어서야 하지만 나는 기독교라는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굳건히 이겨낼 것을 믿고 있습니다. 지금 얻은 이 신앙심이 영원히 가기를 위해서 저는 매일 기도를 하고 있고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길 바랍니다. 아멘.